몇 년 전 나는 친구들과 함께 여름 휴가를 맞아 강원도의 한 외딴 산속에 위치한 펜션으로 여행을 가게 되었다. 그곳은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깊은 산속이었고 우리가 묵을 펜션은 오래된 이 층 목조 건물로 주인이 직접 지은 것이라고 했다. 첫날 밤 우리는 낮 동안 힘껏 놀았기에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나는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았다. 침대에 누워 뒤척이다가 어느 순간 창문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바람 소리인 줄 알고 무시하려 했지만 그 소리는 점점 또렷하게 들려왔다. 마치 누군가 창문을 긁는 듯한 소리였다. 호기심에 창문을 열어보려 했지만 어쩐지 문득 두려운 마음이 들어 몸이 굳어버렸다. 나는 내내 잠을 설친 채로 아침을 맞이하였다. 다음 날 나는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다. 대부분의 친구들은 내가 신경이 예민해서 그런 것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었지만 한 친구는 진지한 얼굴로 말했다. 이곳에서 예전에 사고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 있어. 어떤 가족이 이 펜션에 머물다가 딸아이가 실종됐고 지금까지도 찾지 못했다고 하더군. 그 이야기를 들으니 왠지 모르게 싸늘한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이미 예약을 마친 터라 우린 계획대로 그곳에 더 머물기로 했다. 그날 저녁 바비큐 파티를 마치고 모두 방으로 돌아왔을 때였다. 어느새 나는 그 이야기가 마음속에서 떠나질 않았고 다시금 밤이 오자 걱정이 밀려왔다. 결국 새벽녘 그 다급한 소리에 다시 잠에서 깼다. 이번에는 확실히 누군가 창문을 긁고 있었다. 두려움이 컸지만 나는 용기를 내서 창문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다. 그리고 비어있는 어둠이 담긴 창문을 열어보았지만 거기엔 아무것도 없었다. 갑작스런 바람이 내 뒤에 뭔가를 속삭였고 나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때였다. 발치에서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얼어붙어 눈을 질끈 감아버렸다. 다음 날 아침 나는 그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했지만 아무도 믿어주질 않았다. 오히려 나를 놀리기 시작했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하지만 내 불안은 커져만 갔다. 있는 내내 매일 밤 그 소리는 점점 더 심해졌고 나는 점점 더 잠을 이루지 못했다. 마지막 날 밤 나는 한 줄기 눈물과 함께 잠에 들었다. 그리고 새벽에 깨어났을 때는 충격적이었다. 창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그 사이로 어린 소녀의 반짝이는 눈빛이 어른거렸다. 마지막으로 그 소녀가 미소 짓는 모습을 본 후 난 완전히 정신을 잃었다. 그 후 나는 친구들의 도움으로 겨우 펜션을 떠날 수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몇 주간 그 소리가 귓가에 맴돌았고 밤마다 무서운 꿈에 시달려야 했다. 그 일이 있은 뒤로 나는 더 이상 산속의 외진 곳에는 가지 않기로 다짐했다. 이 공포썰을 통해 한 가지 분명히 알게 된 것은 오래되고 외풀이 있는 곳에는 때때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비밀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이다.
당신이 어디 머물게 된다면 항상 주의 깊게 주변을 확인하는 것이 좋을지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몇 해 전 나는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 단지에서 살고 있었다. 그곳은 오래된 건물이었고 때때로 이상한 소리가 나곤 했지만 큰 문제는 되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기이한 일이 시작됐다. 어두운 겨울 저녁, 퇴근 후 집에 돌아온 나는 평소와 다름없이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다. 창문 밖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어와 유리창을 세차게 때렸고 나는 그 소리에 조금씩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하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저녁을 먹은 뒤 티비를 켰다. 채널을 이리저리 돌리던 중 갑자기 채널이 저절로 바뀌기 시작했다. 리모컨을 확인해봐도 문제가 없었고 결국 티비를 껐다. 그날 밤 자정 무렵이 되었을 때쯤 배가 고파져서 라면을 끓여 먹기로 했다. 나는 주방으로 갔고 그 순간 누군가 내 등 뒤를 스쳐 지나가는 느낌을 받았다. 놀라서 뒤돌아봤지만 거기엔 아무도 없었다. 기분 탓일 거라고 스스로를 달래고 나서야 겨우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출근 준비를 위해 아침 일찍 알람을 맞춰놓고 일어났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휴대폰의 알람 설정이 전부 해제되어 있었다. 늦잠을 자버릴 뻔한 나는 서둘러 준비를 하고 문을 나서려는데 현관문이 저절로 열리는 것이 아닌가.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지만 나는 아직 잠이 덜 깬 상태라고 치부하고 서둘러 출근했다. 그 뒤로 며칠 동안 계속해서 묘한 일들이 생겼다. 벽에서 나는 의미심장한 속삭임 소리, 아무도 없는데 눌리는 엘리베이터 버튼, 식탁 위에 저절로 놓여지는 물 한 잔. 처음에는 우연이라 생각했지만 이런 일들이 반복되자 점점 집에 머물기가 무서워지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나는 끔찍한 악몽을 꾸기 시작했다. 꿈속에서 나는 거대한 거울 앞에 서 있었고 거울 속 내 모습은 무언가 이상했다. 분명 나 자신의 모습인데 표정이 잔인하게 일그러져 있었다. 허리를 굽혀 내 얼굴을 가까이 들여다보려 하는 순간 거울 속 내가 얼음장 같은 웃음을 지으며 속삭였다. 곧 만나겠네. 비틀거리며 잠에서 깬 나는 진정하기 위해 물을 마시러 주방으로 갔다. 순간 거실 창문에 비친 내 모습이 아까 꿈에서 봤던 그것과 너무나도 흡사했다. 아무 생각도 안 나고 머리가 하얘졌다. 그리고 그때 울리는 초인종 소리. 문을 열면 안 된다고 온몸이 외치고 있었지만 난 마치 홀린 듯 현관문을 열고 말았다. 그러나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오직 문 앞에 놓여있던 낡은 거울 하나. 거울을 드는 순간 순간적으로 비췄던 내 모습은 아까 꿈속에 잠시 전 창문에서 본 그 일그러진 얼굴. 결국 나는 그곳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이삿짐을 싸며 마지막으로 문을 닫을 때 문틈 사이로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다.
곧 다시 만날 거야. 이후로도 나는 종종 꿈속에서 그 일그러진 미소를 본다. 그때마다 차가운 목소리가 속삭인다. 너는 나를 결코 피할 수 없어. 세 번째 이야기. 그날은 유난히 찬 공기가 코끝을 스치던 늦가을 저녁이었습니다. 저는 서울 변두리에 위치한 낡은 아파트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고 늦은 시간까지 취업 준비로 바빴던 하루를 마무리하고 돌아오는 길이었죠. 지하철역에서 내려 아파트까지 걸어가는 길목은 항상 한적했는데 그날따라 더 쓸쓸하고 으스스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쓸쓸한 가로등 아래로 바람에 실려 낙엽이 흩날렸고 주위는 적막으로 가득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이십 년 이상 된 건물로 세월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 있었습니다. 관리 상태가 썩 좋지는 않았지만 저렴한 임대료 덕분에 학생들이 많이 살고 있던 곳이었죠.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 쓸쓸한 복도의 공기가 평소보다 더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엘리베이터는 고장난 지 한참이라 계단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죠. 제가 사는 층은 칠 층이었습니다. 조금씩 지친 다리를 이끌고 계단을 오르던 중 사 층에 이르렀을 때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주변이 지나치게 조용했기 때문이었죠. 순간 발을 멈추고 귀를 기울여 보았습니다. 복도 어딘가에서 낮은 소리로 웅얼대는 듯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느 때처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려 했고 분명 바람 소리겠지 싶어 다시 발걸음을 옮겼죠. 그런데 소리는 저를 따라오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무리 걸음을 재촉해도 그 묘한 소리와 느낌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칠 층에 도착하여 긴 복도를 지나 제 방을 여는 순간 소리는 문득 사라졌습니다. 안도감을 느끼며 방에 들어갔고 평소처럼 준비해 두었던 라면을 끓이기 위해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물이 끓기를 기다리며 그동안 쌓여있던 할 일을 정리하려던 찰나 현관문 너머로 다시 낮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찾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분명 잘못 들었겠거니 하면서 라면을 마저 준비하는데 이번에는 더 명확한 소리로 들려왔습니다. 찾다. 찾다. 겁에 질린 저는 문을 확인했지만 보이는 건 작은 신문 틈새로 어두운 복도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라면 냄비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라 정신을 차리고 얼른 불을 끄고 식탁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불을 끈 직후 정적 속에서 다시 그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머리카락이 쭈뼛 서는 소리와 함께 문 앞에서 무언가 긁히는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문을 열어줘. 너무나도 분명한 소리였습니다. 눈물을 애써 삼키며 용기를 내어 현관문 앞으로 조용히 다가갔습니다. 작은 틈으로 내다보았지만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음산한 목소리는 계속해서 들려왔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중 잠금 장치를 다시 확인하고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속을 끓이던 라면은 먹지 못하고 결국 밤새 한숨도 못 자고 날을 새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 이 일을 같은 층 친구에게 털어놓았지만 그는 웃으며 그런 일이 있을 리 없다며 웃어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 저는 다시는 그 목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알아채죠. 그것은 제가 오래전에 잊어버린 어느 날의 한 조각이었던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말없이 이별을 고했던 친구의 목소리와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 마치 과거로부터 되돌아온 그 친구가 저를 집요하게 따라오는 듯했습니다. 점점 지내기 힘든 날들이 이어졌고 결국 그 아파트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한밤중에 깨어나 문득 귀에 익숙한 그 소리가 맴돌며 다시금 그날의 냄새와 함께 돌아오곤 합니다. 찾다, 찾다 라고 말이죠. 이사한 후에도 그 목소리는 제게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과거에 묶인 인연은 생각보다 더 질기고 강하게 붙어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지금도 가끔 낡은 아파트를 떠올릴 때면 그 목소리가 다시 제 귀를 간질입니다. 이젠 그 친구의 이름마저 가물거리지만 그 음산한 목소리는 여전히 또렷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는 누구에게나 전할 수 없는 저만의 비밀이자 경고이기도 합니다. 과거를 정리하지 못한 채 묻어버리면 이렇게 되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잊고 있던 무언가가 있다면 다시 한번 떠올려 보는 게 좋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 않다면 어느 날 갑작스레 찾아오는 목소리에 놀라지 않도록 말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대학교를 막 졸업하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딘 나는 서울의 한 외곽에 있는 조용한 동네로 이사를 가게 되었다. 월세가 비교적 저렴한 반지하 방이었지만 혼자 지내기에는 충분했다. 방은 대체로 깨끗했고 주인 아주머니도 친절하셨다. 다만 방 한쪽 구석에 있던 작은 창문이 불안할 정도로 오래돼 보였다. 처음 몇 주 동안은 바쁘게 출퇴근하며 집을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으로 여겼다. 그런데 어느 주말 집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던 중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지만 그 소리가 집 안쪽, 더 구체적으로는 구석 창문 쪽에서 들려오는 것임을 알게 되었다. 털썩, 털썩, 아주 미묘한, 마치 누군가가 창문을 두드리는 것 같은 소리였다. 이상함을 느낀 나는 창문 쪽으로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하지만 밖을 내다봐도 특별한 건 없이 어두운 골목길만이 보일 뿐 소리는 여전히 그치지 않았다. 주말 동안 그 소리가 반복되었고 나는 점점 불안해졌다.
어떤 밤에는 소리에 깨서 잠을 설쳤고 피로가 쌓여갔다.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주인 아주머니께 말씀드렸지만 아주머니는 단순한 바람 소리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나는 소리뿐만 아니라 사람의 그림자로 보이는 무언가가 창문 너머로 스쳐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 놀라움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불을 켜고 밖을 살펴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다음 날 나는 이 일을 친구에게 이야기했다. 친구는 그 집에 대한 루머를 들은 적이 있다며 전에 그 집에 살던 사람도 같은 이유로 떠났다는 말을 전해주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등골이 오싹해졌다. 그날 밤 나는 더는 창문 소리가 아닌 직접적인 기척을 느꼈다. 창문 너머에서 분명히 누군가가 나를 바라보고 있는 듯한 섬뜩한 느낌. 창문을 열어 확인할까 하다가도 열면 안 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어 결국 열지 못했다. 대신 나는 다음날 아침 일찍 이사를 결심했다. 잠도 거의 자지 않고 짐을 싸서 새벽이 되게 기다렸다. 이사를 가기로 한 날, 나는 마지막으로 집안을 정리하다가 책상 서랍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발견했다. 사진에는 지금의 그 창문 옆에서 웃고 있는 한 가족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러나 사진 뒷면에는 영원히 함께라는 불길한 글자가 적혀 있었다. 순간 등골이 서늘해짐을 느끼며 나는 그 사진을 그대로 둔 채 서둘러 집을 나섰다. 이사를 마친 후 수개월이 지나서야 그 동네를 한번 다시 가보게 되었다. 하지만 내가 살던 그 반지하방은 문이 굳게 닫혀 있었고 부동산에는 당분간 임대하지 않는다는 팻말이 붙어 있었다. 여전히 창문은 그 자리에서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만 같았다. 이사를 하고 나서도 한동안 그 집의 기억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이후로도 가끔씩 그 기억이 떠오르곤 했지만 나는 더 이상 그 창문 소리를 듣지 않아도 됨에 감사했다. 그리고 두 번 다시 그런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다며 나 자신에게 다짐했다. 지금도 가끔씩 창문을 바라볼 때면 그 집이 떠오르고 한다.